한국인의 위암 발생률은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해서 많게는 한 10배 정도 높은 수준입니다.
어휴.
그 이유는 짠 음식, 소금을 과다 섭취하기 때문인데요.
네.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하루 염분 섭취량은 6g 정도인데 반해서 한국인들은 24g이면 4배죠.
네.
4배.
예, 그렇게 많이들 드시고 계십니다.
네.
특히 우리나라 음식은 소금에 절인 음식이 많은데 이 절인 음식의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이 세균하고 작용을 하게 되면 아질산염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예.
이런 아질산염이 위에서 발암물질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 헬리코박터균이 위암을 일으키는 강력한 위험 요소라고 하던데요.
네, 정답입니다.
예.
헬리코박터균은 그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정한 그 발암물질 1등급에 해당될 정도로 아주 강력한 위암 유발 물질로 지금 생각되고 있거든요. 이제 과거에 1998년도 같은 경우에는 그 헬리코박터 유병률 한국인의 경우에 약 70% 정도까지 육박했었는데요.
어이구, 그게.
현재는 2017년도 기준으로 보았을 때 44%까지 그 유병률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헬리코박터균은 만성적으로 그러니까 위에 염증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렇게 됨으로써 위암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물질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저희 신랑도 예전에 한번 헬리코박터균이 있다고 해가지고 우리 딸한테 뽀뽀
진짜로요?
네.
절대 못하게 하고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laughs> 예.
먹을 때 절대 딱 진짜 따로 다 주고 그랬었어요.
애한테. 예.
그런데 사실 좀 더 무서운 얘기를 들은 게 위염이 위암이 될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설마 그럴 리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사실입니다. 만성 위염이 되면 위에 있는 정상적인 상피세포가 이제 장상피로 바뀌게 돼서 장상피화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장상피화생과 위축성 위염이 같이 진행되면서 이형성증으로 인한 선종성 변화가 생길 때 이제 위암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갑자기 지금 배가 아파지려고 하는 상관없겠죠?
아. <laughs> 네.
예.
그렇다면 위염이 만성이 됐을 때 증상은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우리가 흔히 겪을 수 있는 급성 위염은 갑자기 생기는 것입니다, 증상이.
예.
그래서 음식이라든가 뭐 약이라든가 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상복부 불쾌감, 속쓰림, 뭐 심하면 오심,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는 있는데 반해서 만성 위염은 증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요?
무섭다.
간혹 복부 팽만감이라든가 아니면 속쓰림도 나타날 수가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이 다른 소화기 질환하고 구분이 잘 안 되기
네.
맞아요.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꼭 내시경을 통해서 육안으로 확인을 하고 혹시 필요하면 조직검사 같은 것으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